안녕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아이고, 너무 귀엽다, 알리. 아, 안녕. 응, 응, 예뻐. 어떡해. 웰시네? 안녕.
얘는 지금 방금 아까 주시는 분이.
아, 진짜요?
아, 정말요?
너무 다행이다. 행복하게 살아. 너무 좋겠다, 그치? 아까 그 강아지 다시 보러 가고 싶다.
다시 보러 갔다 와. 가도 돼.
같이 갔다 올래? 얘 알리. 안녕. 응, 귀엽지? 응. 응.
누가
발이 커서 너무 귀여워. 그치? 아, 아, 나왔어. 너무 예쁘다. 응.
아이고, 아이고 신났어.
응. 우리 집 갈래? 너 언니 픽이야. 누나네. 누나 픽이야. 우리 집 넷째로 들어올래? 내가 셋째다.
너무 귀여운데?
어, 너 저봐 지금 진짜 귀여워.
아이 컨택했어?
아, 귀여워.
가잖아.
어, 다가가네.
아이고. 어.
얘 앉는, 앉는 맛이 있죠.
어, 무거워.
포근하게.
이 불편한 자리에서 어떻게 앉아보려고 얘.
근데 강아지가 내 발 위에 앉아있어.
자리 잡았어. 자리 잡았어.
엎드려를 못해. 너무 신나서.
<laughs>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귀여워 죽겠어.
안녕. 알리 다음 주에 보자. 안녕. 너무 예뻐. 일로. 그치. 아이, 아이 예뻐. 그치. 귀엽게 나온다.
알리.
아, 그래서.
알리야.
아, 안고 가야겠다.
하면 꼭 물을 충분하게 꼭 주시고요.
네. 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.
갑시다. 감사합니다. 아,
아이고,
알리.
걸어가 볼까? 봐? 목줄 채웠듯이 걸어가 볼까?
그래.
산책 한번 할까? 천천히.
천천히.
아니, 천천히. 아니야. 우리 집에 인사하고 가야지.
안녕해.
안녕, 하고 가.
안녕.
안녕해.
다음에 또 놀러 오자.
그래.
친구들 보러 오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또 집에 가자. 또 앉아. 앉아. 그치? 바빠 지금. 냄새 어디서 나는지 맡아야 돼. 그렇지. 거기 앉을 거야? <laughs> 알았어. 오늘 처음이니까 앉아도 엄청 잘한 거야. 그치? 아또인 것만 알면 되지.
말도 많이 하네. 아니.
음. 밥 먹을 때 아무도 건드리지 말아야지.
Run.
아또 일로 와. 또 누나한테 와. 그렇지. 아이고 예뻐. 어이구. <laughs> 깜짝 막으면 어떡해. 아, 아팠죠? 아, 또, 아, 또.
야, 나도 쓰러졌는데 이 망가져.
아, 또 뛰었어. 아, 또. 아팠어.
가져와, 가져와.
가지고 와야지. 너만 나오면 어떡해. 가지고 와야지.
아, 엉덩이 너무 귀여웠는데.